마지막 시대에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세우기로 결단한 가정들을 위한 모임. 많은 이들이 걷는 길이 아닌 좁은 길을 선택한 이들의 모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모라는 자리에 최선을 다하기로 마음먹어 모이게 된 자리. 아직도 부모로서 부족함 많은 자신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매달리며 우리는 홈스쿨 컨퍼런스로 함께 모였습니다. 첫날의 낯섦은 강의를 통해, 나눔을 통해 어느덧 사라지고 같은 길을 함께 걷는 동역자로 도전과 위로와 용기를 얻어갑니다. 때론 외롭고 힘들어 눈물 지으며 보냈던 날들도 있었으나 컨퍼런스를 통해 새롭게 다시 시작할 힘을 얻습니다. 내 아이들을 어떻게 성경적 가치관으로 양육할 수 있을지 나누고 기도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줍니다. 세상은 저출산, 자살, 낙태, 이혼 등 수많은 문제들과 반성경적 교육으로 인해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는 더 이상 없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그 말이 틀렸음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세상과는 다른 방법으로 양육되고 훈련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자들이 있기에 우리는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또래가 또래를 살리는 한다살 캠프를 통해 한국에 죽어가는 다음 세대가 아닌 살아있는 다음 세대가 있다는 것을 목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뜨거운 10대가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자리. 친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영혼들이 회복되어집니다. 부흥은 이미 왔습니다.
소망 없는 세상에 살고 있으나 다음 세대의 회복을 바라는 우리들은 부흥을 외치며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